안녕하세요. 오 분 자료 해석의 윤진원입니다. 오 분 자료 해석의 장점은 최신 트렌드를 놓치지 않는다는 것이죠. 자료 해석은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 분 자료 해석을 통해 요즘 핫한 문제 트렌드를 눈여겨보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. 오늘은 신상 매칭형, 범위 추론 매칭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범위 추론형이란 정확한 값을 매칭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 여부만으로 정오를 판단하는 새로운 매칭형 유형입니다. 문제는 표를 통해 각 지역별 지역 발전 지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. 그중 일부 항목을 빈칸으로 비워두고 해당 수치에 들어갈 수 있는 값을 매칭해야 하는데요. 그런데 발문이 조금 특이합니다. 발문은 가에서 라에 들어갈 수 있는 값으로만 나열한 선지를 묻고 있습니다. 즉 빈칸에 들어갈 정확한 숫자가 아니라 가능한 값의 조합을 묻는 것이죠. 바로 이렇게 문제가 출제된 이유는 주어진 정보를 활용할 때 정확한 값이 아니라 그 값의 범위만을 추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에 주어진 네 개의 정보는 가에서 라로 제시된 네 개의 항목의 각 수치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정보에 따르면 재정 자립도가 이보다 높은 지역은 A, C, F이므로 이는 가에 대한 내용입니다. 따라서 가에 들어갈 수치는 A, C, F 중 가장 낮은 값인 육십오 점 칠보다 낮고 A, C, F를 제외한 나머지 항목 중 가장 높은 값인 B의 오십팔 점 오보다 높아야 하므로 이 범위를 벗어나는 오 번을 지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조건은 나에 관한 것으로 주택 노후화율이 가장 높은 지역인 I의 시가화 면적 비율이 전체 지역 중 가장 낮아야 하기 때문에 E의 이십 점 칠보다 낮아야 합니다. 따라서 일 번을 지울 수 있겠네요. 세 번째 조건은 다에 관한 내용입니다. 십만 명당 문화시설 수가 가장 적은 지역인 B의 십만 명당 체육시설 수는 네 번째로 많아야 합니다. 따라서 십만 명당 체육시설 수가 세 번째로 많은 I의 백십구 점 이보다 적고 그 다음으로 많은 J의 백십삼 점 영보다는 많아야 합니다. 이를 통해 이 번도 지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 조건은 라에 관한 내용입니다. 주택 보급률이 도로 포장률보다 낮은 지역은 B, C, D, F이므로 라가 포함된 H 지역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주택 보급률이 도로 포장률 구십이 점 오보다 낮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삼 번을 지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남은 사 번이 정답이 되는 문제였습니다. 이처럼 새로운 유형은 미뤄두지 말고 그때그때 정리해 두셔야 학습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하루 오 분 투자를 통해 자료 해석을 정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윤진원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